자, 오늘 함께 알아볼 내용은 중국의 저출산 정책. 에이, 저출산 정책이 맞나 모르겠는데 여튼 콘돔을 비롯한 피임 관련 기구에 십삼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한다 라는 소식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이 소식이 지금 중국 청년들 사이에서 상당히 어, 열띤 토론을 이끌고 있어요. 예, 욕먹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일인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죠. 자, 중국 면세 품목이었던 콘돔을 비롯한 피임기구, 피임 관련 품목이 다시 과세의 대상이 된다 라는 소식이 중국 웨이보에 올라오면서 상당히 화제되고 있습니다. 화제, 진짜 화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당히 불타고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중국 에스엔에스 웨이보는 중국에서 거의 대표한다 라고 볼 수 있는 에스엔에스고요. 자, 내용은 간단하게 말해서 이천이십육 년 내년부터죠. 콘돔 면세에서 부가세 십삼 퍼센트로 변경, 그러니까 다시 과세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콘돔이 면세였구나. 요 정도만 지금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소식에 대한 그 반응을 좀 보면요. 这是哪位专家拍脑袋想的招？以后避孕成本都快赶上养娃了。 자, 이건 어느 전문가 대가리에서 나온 정책임? 나중에 피임값이 애 양육값 따라잡겠네 라는, 어, 반응이 주를 이룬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대가리라고 번역을 했는데 처음에는 대갈박으로 하려다가 이제 조금 유화해서 그래도 제가 이제 지식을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음, 그런 일을 하니까 그래도 조금, 어, 순하게 말을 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대가리라고 이제 번역을 했고요. 拍脑袋想的招는 요 拍脑袋 표현을 좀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拍脑袋라고 해서 머리를 쳐서 생각한 招, 계책, 수단, 방법. 다시 말해서 뭐 사실관계에 근거하지 않고 단편적인 생각으로 내놓는 어떤 정책, 생각, 방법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때 拍脑袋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결정하다, 아무런 근거 없이 주관적으로 결정하다, 생각하다, 어떤 생각을 뱉어내다, 이런 의미를 拍脑袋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머리를 쳐서 생각한 그런 방법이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래서 이건 어느 전문가 대가리에서 나온 정책임이라고 제가 번역을 한 겁니다. 또 여러분들 중국어 공부하신다라고 하면 快赶上么了 요 표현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곧 뭐를 따라잡겠다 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왜 이렇게 부정적인가? 아니, 콘돔 뭐 비싸져봤자 얼마나 비싸지노? 라고 할 수 있는데, 자, 그 한두 푼의 이유가 아니죠. 일단 콘돔이 언제부터 면세 품목으로 지정되었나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구백구십삼 년 피임약과 피임기구, 그러니까 피임 관련된 그런 품목들을 면세 품목으로 지정을 하였습니다. 자, 면세 품목을 지정을 하면서 국가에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과학적 피임을 장려한다. 과학적 피임을 장려한다.
자, 중국 정부가 이야기를 했죠. 그럼 과학적으로 피임해라가 맞아요? 아니면은 과학적으로 피임해라가 맞아요? 피임하라는 거죠. 자, 그럼 천구백구십삼 년에 왜 이렇게 뭐 피임 관련 물품을 면세 품목으로 지정하면서 세금까지 빼주면서 피임을 장려했냐? 자, 천구백칠십 년대로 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여기 초반이라고 적어놨는데 어, 실은 천구백칠십 년 시작하고 바로라고 보셔도 됩니다. 산아 제한 운동이 시작됩니다. 산아 제한 운동. 이때까지만 해도 운동이었죠. 운동. 운동인데 그 중국 정부에서 여러분들 우리 운동할까요 하면 해야 되잖아요. 어, 약간 그런 느낌의 운동입니다. 자, 晚婚晚育少生优生이라고 해서 늦게 결혼하고 늦게 출산하자, 적게 낳고 잘 낳자, 건강하게 낳자 라는 구호를 걸고 어, 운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요 옆에 보면요. 혁명을 위해 만혼과 계획적 생육을 실행하자 라고 적혀 있는 겁니다. 여기는 어, 인류는 자기 자신을 통제하여 계획적인 성장을 이룩해야 한다라고 적혀 있는 거고요. 자, 보시면 한 부모의 한 자녀가 있는 사진을 이렇게, 사진인가요? 그림이죠. 어, 그림을 걸고 이제 산아제한 운동 합시다 합시다 이렇게 제창을 했어요. 그리고 이 산아제한 운동은 이후에 이후에 정식적으로 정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정책이 됩니다. 자, 어떤 정책이 되냐? 계획 생육 정책, 计划生育政策라고 하는 이 정책으로 어, 변화가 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시행되었다라고 했는데 발표된 거고요. 이제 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할 거니까 지금이라도 좀 해놓읍시다. 약간 이렇게 된 거죠. 계획 생육 정책은 천구백팔십 년에 어, 공식적으로 시행됩니다. 한자녀 정책이라는 이름 여러분들 들어봤을 겁니다. 독생자녀, 독생자녀라는 이름의 정책이 어, 천구백팔십 년에 어, 시작되게 돼요. 独生子女政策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한자녀 정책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에 뭐가 됐죠? 피임 관련 품목, 그러니까 이제 콘돔 같은 게 면세 품목으로 지정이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약간 느낌이 오죠. 천구백구십삼 년에 세금까지 빼줘가면서 피임을 장려했던 게 아, 이 한자녀 정책을 어, 잘, 잘 지키도록 이제 어, 홍보를 한 겁니다. 자, 근데 왜 홍보를 했을까요? 잘 안 됐죠. 천구백팔십 년 전에는요, 평균적으로 가임기 여성이 평생 동안 몇 명의 아이를 낳았냐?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여섯, 일곱 명을 낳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느 집에서 한 명 낳았다라고 하면 어느 집에서는 그렇죠, 열네 명 낳고 열세 명 낳고 했다는 거죠.
자, 그러다가, 그러다가 갑자기 여러분들 한 명만 낳읍시다. 한 명만, 딱 한 명만 낳아요. 어, 그리고 이거 정책이니까 여러분들 위반하면 아, 조금, 그쵸? 제가 회초리를 들어야 돼요. 라고 해요. 잘 안 되죠. 자, 자녀 한 명 낳는 게 이제 문제가 아니라, 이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 이 생활 패턴이 있잖아요. 눈 맞으면 뜨거워지고 하는 사람들, 그쵸? 얼마나 그게, 그쵸? 이게 좋으면 어, 그러겠어요. 그쵸? 자, 그래서 해만 떨어졌다 하면 불에 타오르는 그런 사람들한테 갑자기 한자녀 정책? 아, 물론 이제, 어, 구 년, 이제 십 년 동안 산아 제한 운동으로 많이 줄었습니다. 세 명까지 이제 줄었는데, 그래도 갑자기 한 명? 아, 이건 좀 힘들어요. 그쵸? 자, 그래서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제 콘돔 관련된, 이제 피임 관련된 물품들을 면세하면서, 면세하면서 조금 더 박차를 가한 겁니다. 자, 그 이후에 이천십육 년이죠. 두 자녀 정책이 시행됩니다. 량하이 정책라고 이야기하고요. 두 자녀 정책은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두 명을 허용해주는 정책이었습니다. 실은 이거 이천십오 년에, 이천십오 년 팔월이었나 여튼 부모 중 한 명이 아니면은 두 명 다 외동이다 라고 했을 때 자녀를 두 명까지 허용해주는 정책이 시행이 됐었습니다. 됐다가 이제 그 다음 해에 바로 두 자녀 정책이 전국적으로 시행이 된 거예요. 다음 이천이십일 년 세 자녀 정책이 시행됩니다. 산하이 정책라고 하는 정책이 시행되고요. 자, 세 자녀 정책부터는 사실상, 사실상 이 계획 생육 정책, 산아 제한 정책이 폐지되었다라고 봅니다. 이제 공식적으로는 이제 좀 풀어주는 느낌이지만 이제 사실상 폐지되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세자녀 정책이 시행되면서 이제 정책을 위반했던 사람들에게 부여했던 뭐 벌금 그리고 불이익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철회시킵니다. 전부 다 폐지했어요. 그래서 이제 출산 장려 정책으로 넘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세자녀 정책을 잠깐만 보면요. 자, 이제 구호가 좀 바뀌었습니다.适龄婚育优生优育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우리 산아 제한 운동이 시작됐을 때 어떤 구호였죠? 晚生晚育,少生优生이었죠. 자, 이렇게 좀 완전히 대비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초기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낳다 보니까 아, 여러분들 조금만 늦게 낳고, 아, 늦게 좀 해요. 그 조금 낳고 건강하게 한 명만 딱 잘합시다 라고 했다면, 이제는 정년기에 결혼하여, 그냥 빨리 결혼해서, 결혼할 수 있으면 결혼해서 건강하게 낳고 정성껏 기르자 라는 구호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이제 아, 애를 좀 낳아야겠네 싶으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여기 포스터 보시면 三孩生育政策来了 라고 해서 아, 세자녀 정책이 왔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제가 이 밑에 표시를 해뒀는데, 자, 积极应对人口老龄化, 적극적으로 대응한다 인구 고령화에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어 이거 계속 이제 못 낳게 하면 안 되겠다. 이제 자유롭게 자유롭게 어, 출산할 수 있도록 정책을 바꾸자 해서 바꿨죠. 왜요? 인구 고령화 때문에. 인구 고령화 때문에. 자, 이 정책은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 정치국에서 오월 삼십일일 회의를 열어서 이제 한 쌍의 부모가 세 명의 아이를 어, 낳아 기를 수 있게 하는 정책, 그리고 어, 부가적인 지원 정책을 실시한다라고 이제 적혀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결정이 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옆에 보시면 금융, 보험, 교육, 주택, 취업 등의 지원을 해줍니다. 세 명을 낳으면, 세 명을 낳으면 이런 방면에서 이제 부담을 줄이는 정도로, 이제 백 퍼센트 말고 부담을 줄이는 정도로 지원을 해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콘돔이 면세되게 된, 어, 세금을 면하게 된 그런, 어, 사회적 배경을 잠깐 봤습니다. 자, 그런데 왜 콘돔에 다시 세금을 붙인다는데 이게 왜 중국 청년들의 신경을 건드렸는지 보면요. 자, 과거에는 사람이 너무 많다 해서 이제 인구 증가하면 여러분들 식량 문제 그리고 경제 성장에 문제가 생깁니다라고 막았죠. 막았습니다. 그리고 정책을 위반하면, 그러니까 한 명 낳아야 되는데 두 명을 낳았다라고 하면 벌금을 부과했어요. 사회부양비라고 하는데 당신이 한 명 더 낳았죠. 그 사회가 약간 부담이 돼요. 한 명분만큼. 당신이 낳았으니까 그 한 명분만큼 당신이 더 내세요라고 이제 벌금을 부과했고요. 자, 만약에 아직 배에 있다라고 하면 이 애 그 빚을 못 보게 했습니다. 아예, 아예 빚을 못 보게 하고, 그리고 계속 정책을 위반한다라고 하면 불임 수술을 강제로 진행하는 등 강압적으로 통제를 했죠. 정부가 정책을 냈고 거기에 사람들을 강제적으로 따르게 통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자손을 남기는 그런 되게 민감한 부분인데, 이렇게 국가의 입맛에 따라 통제를 해놓고 이제 와서는 어, 어, 너무 안 낳는데? 어, 이제 좀 낳아라 너거 라고 하는 태도가 마음에 안 든다라는 거죠. 자, 인구 증가 억제는 성공을 했습니다. 성공을 했는데 이제 성비 불균형. 옛날에는 남자아이를 선호했죠. 남자아이. 그러니까 힘세고 일할 만한 애들. 그렇죠. 덩치 크고 그런 애들을 원하다 보니까 여자아이인 걸 알면은 없애기도 했다고 합니다. 예, 낳아놓고 신고를 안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남자애를 원해놓으니까, 옛날 이야기입니다. 옛날 이야기. 성비 불균형이 생겼습니다. 백이십 대 백인가 그랬을 거예요. 음. 자, 다음 급격한 고령화 초래. 자, 이제 와서 보니까 출산을 억제했죠. 그러다 보면은 사회 전체가 동시에 나이가 들잖아요. 빡 나이가 들죠. 그렇죠? 애기들이 많은 게 아니라 이제 어른들이 많죠.
그래서 고령화가 초래가 되었습니다. 이건 당연한 것 같은데, 그쵸? 자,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합계 출산율 보면요, 일 점 영 돼 있습니다. 아주 우리나라 따라오려면 좀 멀었죠. 자, 그런데 일, 아, 그죠. 어. <clears throat> 자, 이천이십삼 년 기준, 어, 중국의 합계 출산율을 보면요, 일 점 영, 한 명. 한 명입니다. 한 명. 어. 자, 밑에 보시면 인구 유지 이 점 일 돼 있는데 중국이 현재 인구를 유지하기 위한 최소 수치입니다. 최소 수치 합계 출산율 이 점 일이 돼야 인구가 유지되는데 지금 반도 안 되죠. 그래서 중국 인구는 매해 줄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그래프를 좀 보면요. 어, 중국 가임기 여성이 평생 동안 낳는 자녀 수입니다. 그것을 이제 그래프로 나타내는 건데 천구백육십 년 중반이죠? 초반인가요? 초반이라고 할게요. 초반에 일곱 명이 넘어버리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에 무슨 일이 있었죠? 산아 제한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산아 제한 운동이 여기서 시작이 돼요. 그리고 자, 팔십 년까지 한자녀 정책 시행되기 전까지 엄청나게 줄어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중국 통계를 볼 때마다 약간 그 신기해요. 어, 여러분들 그 중국 통계 중에 코로나 관련해서 진짜 놀라운 게 있는데 백, 이백, 삼백 막 오르던 게 갑자기 영으로 됩니다. 희한한 그래프를 그리는 곳이에요. 자, 여기서, 어, 산아 제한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어, 출생수가 줄어듭니다. 줄어들고요. 여기가 한자녀 정책 시행되는 해죠. 여기서부터 한자녀 정책이 시행이 되는데 안 떨어집니다. 잘 안 떨어져요. 잘 안 떨어지죠. 잘 안 떨어지고 여기서 여기서 아, 이거 진짜 잘 안 떨어지네 해가지고 어, 이제 면세 품목으로 어, 콘돔을 이제 피임 관련 품목들을 지정을 하면서 이제 홍보를 대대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명 위로 잘 안 올라오죠. 자, 두 명 위로 잘 안 올라오는데, 자, 여기 이때가 두 자녀 정책이 시행되는 시기였는데, 음, 이천십육 년이죠. 자, 보면 이미 두 명 아래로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두 자녀 정책이 시행됩니다. 그러니까 한 명은 무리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게 잘 안 돼요. 이게 잘 안 된다. 아, 안 되네. 야, 두 자녀 하자. 이거 더 이제 안 되겠는데. 그리고 인구 상황 보니까 애를 좀 낳았으면 좋겠다 싶은 거죠. 이때부터. 다음 세 자녀 정책 이천이십일 년 한 명으로 떨어졌죠. 희한하죠, 그렇죠? 음. 한 자녀 정책을 시행했을 때 세 명 안팎이었고, 음, 세 자녀 정책을 시행했을 때 한 명.
한 명 암표기였죠. 자, 이렇게 옛날에는 낳지 마세요라고 해놓고 이제 와서 갑자기 낳으라고 한다고? 거기다가 콘돔에 세금을 부과해? 콘돔 뭐 그거 뭐 한두 푼 없다고 우리가 안 쓰나? 그걸로 대체 너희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 라고 이제 청년들이 화가 많이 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와중에 어, 한 전문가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인구정책이 출산 억제에서 출산 장려로 바뀌었으니 원인이죠. 피임용품도 일반 의약품과 동일하게 세금을 부과해야 한다. 이게 물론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일 수도 있는데 인터넷이 그렇게 어, 딱딱하고 사실을 원하고 차가운 곳이 아니라고요. 그렇죠? 인터넷은 약간 뜨겁고 불타고, 그렇죠? 약간 그 체온이 느껴지는, 피 터지는 그런 곳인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걸 보고 청년들이 분개를 해요. 아니, 출산 장려한다는데 세금을 왜 부과하냐? 이게 지금 앞뒤가 맞는 말이냐? 자, 이에 대한 네티즌 반응 중에 이제 좋아요를 많이 받은 게 있는데, 专家，您先说说，两个孩子到十八岁要五十三万，避孕套涨几块钱，够塞牙缝不？ 자, 전문가님 이거 말 좀 해봅시다. 애 하나 열여덟 살까지 키우는데 오십삼만 위안이 든다고 합니다. 한국 돈으로 일억 천 정도 됩니다. 일억 천만. 콘돔 그거 몇 푼 오른다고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여기서 塞牙缝 나왔죠. 塞牙缝은 입새에 끼다, 이빨 사이에 낄 정도로 아주 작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런 거를 보면 지금 중국 청년들도 어, 우리와 비슷하게 이게 많이 힘들다라고 하는 거죠. 많이 힘들다. 자, 이렇게 중국 청년들의 이제 인식도 우리와 같이, 우리나라 청년들과 같이 변화하고 있다. 변화하고 있다라는 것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자, 중국 청년들의 인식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 거 아닙니다. 중국 거예요. 예전엔 결혼과 출산이 인생의 기본 단계로 여겨졌으나 지금은 나의 삶이 우선 안정되어야 한다라는 인식이 강하다. 여성들은 출산으로 인한 경력 단절을 우려하고 남성들은 생계 부담을 두려워한다. 결혼율이 떨어지니 출산율도 같이 떨어진다. 라는 어, 이야기를 합니다. 어, 뭔가 그죠? <laughs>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 인터넷에서 본 것 같은데 이 말. 자, 중국 겁니다. 자, 그리고 전문가의 말을 좀 인용하면요. 먼저 살아남는 것이 목표가 되었다. 자, 경제적 불확실성에 의한 청년들의 생존 스트레스가 상당합니다. 생존, 말 그대로 살아남아야 하는 현실 속에서 사랑과 성은 청년들에게 포기 가능한 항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자, 그래서 可牺牲项이라고 해서 희생 가능한 항목, 포기 가능한 항목. 이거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지금은. 지금은 이 사랑과 성이 문제가 아니다. 뭐가 문제다 지금?
살아남는 게 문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살아남은 후에 일단 살아남고 나서 다시 이야기하자라고 하는 것이 지금 청년들에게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중국 청년들에게도 눈앞이 막막한 그런 현실이 지금 어, 만연한 거죠. 중국 청년들의 실업률 잠깐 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기준 십육 세에서 이십사 세입니다. 어, 도시 청년 실업률이 십칠 점 삼 퍼센트. 십칠 점 삼 퍼센트. 자, 그리고 이 수치에는 비경제활동 인구, 비경제활동 인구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왜 이게 포함이 안 되냐? 구직 포기 및 탕핑. 탕핑이라고 하면 당평이라고 해서 평평하게 눕다. 이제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한다. 가만히 누워만 있는다. 아무 일도 안 하는 그런, 뭐라 해야 될까요? 삶의 자세라고 할까요? 어, 그것을 탕핑이라고 합니다. 다음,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짜 출근. 여기서 말하는 가짜 출근은요, 회사가 있어요. 회사. 회사인 척 해주는 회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건물이 하나 있는데, 건물이라기보다는 이제 뭐 카페죠. 카페. 카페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일정 돈을 내면 사원증하고 이제 서류 같은 걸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약간 직원처럼 보이게, 음, 직원처럼 보이게 그런 서류를 주고요. 그래서 가족들한테 나 출근해라고 하면 이제 거기서 다 알아서 해주는, 어, 거기로 이제 출근을 해서 뭐 공부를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위장시켜주는 회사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현상으로 인해서 실제 체감 실업률은 훨씬 높을 수 있다. 우리나라 체감 실업률이 잘 모르겠어요. 십이었나 십사였나 십오였나 여튼, 여튼 그렇게 봤는데, 그렇게 체감 실업률은 훨씬 높을 수 있다. 여기서 한국 실업률 잠깐 보면요. 자, 한국 공식 청년 실업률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기준으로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이십구 세까지 우리는, 어, 집계를 합니다. 자, 도시 청년 실업률이 오 점 삼 퍼센트입니다. 오 점 삼 퍼센트. 그렇죠? 오 점 삼 퍼센트. 중국보다, 어, 삼분의 일. 그보다 더 낮은 수치죠. 자, 근데 공식, 공식, 공식입니다. 그 체감 실업률은 이거보다 높아요. 자, 이렇게 중국의 청년 실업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재밌는 걸 보면요. 중국 통계표 보면 이 주황색이 비어 있죠. 여기가 비어 있습니다. 왜 비어 있을까? 보면요. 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사상 최고치인 이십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해요. 와, 완전히 치솟았죠. 완전히 치솟아가지고, 아, 이거 이러다 안 되겠는데? 어? 어? 얘가 왜 자꾸 키가 클까? 어, 라고 해서 잠깐 발표를 중단해요. 중단하고 통계 방식을 변경합니다. 어떻게 변경했냐? 대학생, 학생들은 제외시켜요. 우리나라 통계에는 학생들까지, 그러니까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런 신체적 조건이 되고 일할 의지만 있다라고 하면 통계에 집계됩니다. 자, 그런데 중국에선 빼버렸어요. 육천이백만이었나요? 이 육천이백만을 빼고 삼천사백만을 어, 대상으로만 이제 집계를 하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요 빨간색 보이시죠? 이 빨간색, 이 빨간색 줄어요. 지금 화면 밖으로 나가버리죠. 그렇죠? 자, 여기 있던 게 이래 됩니다. 어, 이거 어디 갔어요? 그렇죠? 자, 보면 차이가 이 정도 나요. 자, 요만큼이 자료에서 사라집니다. 자, 이만큼 통계에서 제외가 되니까 어, 이거 이 수치 낮추려고, 이거 실업률 낮추려고 이거 꼼수 부리는 거 아니냐라는 욕을 상당히 많이 먹었죠. 여튼 중국 정부는 십사 점 구 퍼센트로 하락되었습니다 라고 발표를 하고 자랑스러운 인민의 어쩐, 그죠? 어, 이런 얘기를 했겠죠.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통계 방식을 변경하면서까지 실업률을 낮췄어요. 낮췄는데 다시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십칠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청년들이 느끼고 있는 취업 스트레스는 상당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결국에는 중국 청년들은 이 뭐 콘돔 과세니 뭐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정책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분유나 기저귀에 세금을 내리는 것이 콘돔에 세금을 부과하는 것보다 좋아요. 젊은이들이 결혼과 출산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을 고민하는 것이 콘돔 가격을 논하는 것보다 좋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중국 네티즌이 한 말입니다. 자, 결국에는 청년들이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지금 콘돔, 지금 피임이 문제가 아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생존해야 되는 상황이다. 우린 지금 살아야 된다. 살아야 된다. 살아야 사랑도 하고 뭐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육아도 하고 하는 거지, 우린 지금 그 첫 번째가 안 돼 있다. 살 수가 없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 다른 이제 공감을 많이 받은 말 중에 아이 하나에 부모와 그들 부모의 지갑까지 털 필요 없다면, 아이를 키우는데 자신의 삶을 희생할 필요가 없다면 출산율은 자연스럽게 상승할 것입니다. 애 하나 키우는데 그 아이의 부모와 그 부모들의 부모들까지 총 여섯 명의 지갑이 털린다. 이건 말도 안 된다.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아이를 키우는데 자신의 삶을 희생할 필요 없다면 남자 여자 각자 아이를 키우는데 너무 많은 희생을 치러야 한다. 자신이 없어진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걸 너무 두려워한다. 그러니까 이것들을 좀 해소시켜주면 출산율은 자연스럽게 상승할 것이다. 이게 우리가 원하는 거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중국의 출산 장려 정책이라는 것을 보고 이제 콘돔 과세 그런 거를 보고 이제 청년들이 분개를 했죠.
어이없어 하고 이거를 보면서 한 중국 블로거가 이런 말을 합니다. 콘돔 과세는 중국 청년들의 속마음을 비추었다. 중국 청년들이 출산 장려 정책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콘돔 과세, 콘돔 과세라는 소식을 보고 분개하고 어이없어 했죠. 그러면서 자신들이 원하는 정책이 무엇인지, 그리고 자신들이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이야기를 했다. 그러니 정부가 볼 수 있다. 이걸 봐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글 마지막에 이런 말을 합니다. 不是不想生，是不敢生，生不起. 낳고 싶지 않은 것이 아니다. 낳아도 키울 수 없는, 낳아 기를 용기를 찾을 수 없는 상황인 것이다. 이게 문제다 라고 하는 어, 문장을 끝으로 어, 글을 마무리합니다. 여기서 生不起가 좀 슬퍼요. 이제 起가 돈을 나타내거든요. 이 돈이 없어서 이럴 수가 없다. 낳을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콘돔, 그러니까 피임 관련 품목의 세금을 다시 부과한다는 소식이 어째서 이렇게 넷상에서 불타게 되었는가 어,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꼭 남일 같진 않은데 어, 잘 해결돼서 이 좀, 이 저 세상이 좀 아, 밝아졌으면 좋겠네요. 좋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